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아, 오늘 볼 제품은 손오공에서 나온 터닝메카드 제품인데요. 어, 새로운 제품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뭐 완전히 새로운 건 아니고 기존에 나왔던 거 색상만 바꿔서 나오고 있고요. 오늘 보여드릴 건 윙톡 오렌지 버전입니다. 기존에 나왔던 거는 저 파란색 버전이었던 것 같은데, 어, 하여튼 윙윙 날아 쏘는 윙톡 오렌지 버전, 어, 자동차에서 벌로 변신하는 건데요. 어, 이, 저, 터닝메카드 같은 제품 같은 경우는 바쿠간 제품, 예, 비슷한 제품인데 바쿠간은 공이, 어, 이렇게 쭉 로봇으로 변신하는 건데요. 어, 요거 터닝메카드 같은 경우는 요 메카니멀이, 어, 터닝카로 변신하는 제품입니다. 자석 같은 거 원리에서 원리는 비슷하고요. 가격은 대형마트에서 만 육천, 만 육천 원대 구입을 했고요. 뭐 어디서 구입하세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대형마트 종종 자주 가주, 가보시는 방법밖에 없고요. 아니면 인터넷에서 비싸게 사시는 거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건 감안하시고요. 뭐 슈팅, 팝업 체크하는 방법이 있고, 음, 윙톡 메카니멀 변신하는 방법이 특히 별로 어렵진 않을 겁니다. 저번 게 어디 있는지 조카가 안 보인다고 그래서 기존 거랑 같이 못 보여드리는 거 죄송하고요. 안에 한번 열어볼까요? 자, 요즘 아주 강풍이 불고 있죠. 예, 무진장에도 구하기 제일 힘든데, 야야야야야야야, 그냥 뜯어버렸네요. 예. 밑에 보시면 이런, 어, 종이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음, 윙톡 사용 기술이 있습니다. 벌떼의 습격, 폭발 독침, 번개의 화살, 섬광 폭발 등이 있는데 기존 버전이랑 똑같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뭐, 마-, 뭐 많이 말씀드렸지만 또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한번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쪽에는 뭐, 어, 메카니멀에 대한 터닝 메카드에 대한 설명, 유닛, 뭐 터닝 뭐 하는 방법, 파워업하는 방법 설명이고요. 메카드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배틀필드, 그 다음에 속성, 어, 레드홀, 블루랜드, 블랙, 저 뭐야, 블랙미러 세 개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요. 뒤에 보시면 스탠다드 배틀 하는 것과 어드밴스 배틀 하는 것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어, 종이, 종이 시트 필드로 해가지고 연습 경기장이 들어있고요. 요건 뭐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플라스틱 배틀판도 따로 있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또 보여드릴 거고요. 언제 보여줄지 <laughs> 맨날 보여준다 그러고. 자, 이렇게 메카니멀이 들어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이 속성에 들어가 있는 건데요. 자, 뭘까요? 예, 빨간색 나와서 얘는 이제 레드홀로 지정된 거고요. 자, 메카드가 세 장이 있는데요. 메카드에 보시면 이제 쟤는 빨간색이니까 요거 따시면 이제 사십 점을 획득하게 되는 거겠죠. 요거면 십 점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아이템 카드라고 되어 있는데 터닝메카드 모바일 쿠폰 되어 있고요. 뒤에 보시면, 어, 시리얼 번호가 있습니다. 시리얼 번호 같은 경우에는, 음, 이거 뭐야, 스마트폰 앱에서 게임에서, 어, 등록해서 뭐, 뭐 차량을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거 감안하셔서 잘 보관하시고, 저거는 공개하시면 한 번밖에 못 쓴다고 그럽니다. 자, 이렇게, 에, 뭐야, 메카드가 세 장이 들어있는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슈팅 바쿠간처럼 약간 자석 원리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자, 어, 윙톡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겨서 아주 벌처럼 생겼는데 메카니멀 중에서 뭐 잘 가장 이쁘게 생긴 거 귀엽게 생겼네요. 파란색보다는 역시 벌은, 에, 이거 오렌지색이 훨씬 낫지 않을까 싶은데, 보통 새로 나온 제품들이 별로 색상이 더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 제품은 저기 주황, 오렌지색, 주황색이 좀 괜찮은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자, 뭐 변신하는 방법은 어, 뭐 그냥 이렇게 접어주시고 머리, 머리 접고 꼬리 접고 눌러주시고 그냥 닫아만 주시면, 예, 그냥 간단하게 변신을 하네요. 자, 이런 차량의 모습이고요. 예, 이걸로 다시 한번 열어주시면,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얼굴 요렇게 생겼고요. 예, 몸통 요렇게 생겼고 꼬리 이렇게 벌침 쏘는 거죠. 휘 날아다니다가 푹 쏘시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날개가 안쪽에 파란색으로 되, 푸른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차량 보도록 할까요? 자, 얼굴 접어주시고 꼬리 접으면서 넣어주시고 양쪽 문 이렇게 닫아주시면, 예, 차량 완성된 거죠. 차량도 오렌지색으로, 노란색, 오렌지색이요, 노란색 같은 그렇게 귀엽게 생겼은 것 같습니다. 자, 게임 하시는 방법은, 예, 이렇게 놓으시고요. 자, 저쪽에서 이쪽으로서 저쪽으로 가보자. <laughs> 이쪽이나 저쪽이나, 자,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놓고 휙 돌리시면 딱 팝업을 하는데, 예, 아까 보니까 포인트 레드홀이니까 십 점이죠. 십 점 획득하는 방식이고요. 자, 저쪽에서도 한번 와봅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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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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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접히니? 반항하는 거야? 네, 접어주시고, 처음에는 좀 헷갈리긴 하는데 몇 번 하시다 보면 뭐 그냥 대충 접으면 되는데 또 이번 또 잘 안 접혀. 어, 몸통 하시고요. 자, 그쪽에서 한번 봅시다. 자, 와주세요. 네, 이렇게 좀 잡는 게 이렇게 별로 이쁘진 않네요. 다른 건 이렇게 뒤집히면서 잡히는데 요거는 그냥 딱 쓰지도 못하니까 원래 이렇게 딱 서야 게 이쁜데, 네, 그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 요즘 구하기가 무진장 힘들도 하시는데, 예, 대형마트 종종 가보시고요. 그 다음에 저기 어디야, 토이저러스 같은 인터넷 쇼핑몰 같은 경우 하루에 뭐 한두 번씩 물건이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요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요거 윙톡에 대한 소개는 끝났고요. 자, 다른 걸 보시면 요거 이제 스타터라고 그러죠. 스타터라 가지고 요거는 한, 음, 대형마트에서 요것도 안 보이는데 한 만 사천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열려가지고요. 자, 차량 탑승, 짠, 차량 탑승하셔서 달아주세요. 달아주시고, 예, 허리에다 클립이 있어서 클립해서 허리에다 차고 다니실 수도 있고요. 어, 이제 게임 하실 때 정확하게 발사를 하는 거죠. 예, 이렇게 놓고 발사! 예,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빨간색, 파란색, 검은색 버전이 있는데 뭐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인데 하여튼 뭐 저 뭐 하나 관심 있으신 분은 구하실 수 있으면 하나쯤 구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메가트릭스입니다. 메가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요 자체가, 어, 터닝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지금 메카니멀이잖아요. 지금 메카니멀로 변했는데, 예, 요거를 변신하면 자, 이거부터 껴주시고 줄 껴주시면 이제 터닝카로 변신을 했잖아요. 요게 지금 터닝카로 변신한 큰, 어, 메카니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 열어주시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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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도 이쪽에다 앞쪽에 배열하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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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메카니멀 변신 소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이렇게 해서 변신을 하는 겁니다. 이런 큰 건 있는데, 어, 처음에 좀 갖고 놀긴 하는데 조카가 이제는 별로 시큰둥한 반응? 예, 그런 제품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접어서, 예, 보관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있고 메가 스파이더가 있는데, 메가 스파이더는 접기가 무진장 귀찮아서 잘 안 보여드립니다. <laughs> 조카도 처음에는 우와 신기해 막 그랬는데, 아, 접, 접기가 귀찮은지 조카도 잘 안 갖고 놀더라고요. 네, 그 좀 감안해 보시고요. 하여튼 요, 요즘 일주일에 보통 한 세 개씩? 일주일에 한 세 개, 네 개씩 나오는 것 같은데, 어, 대형마트 같은데 종종 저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하여튼 뭐, 아, 요즘 너무 비싸게 팔아가지고, 동대문 같은 데 가시면, 동대문이나 인터넷 같은 데 보시면 인기 많은 거는 뭐 하나에 육, 칠만 원씩, 이거보다 가격이 더 나가더라고요. 여기가 육, 칠만 원 하는데, 그거 좀 감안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